어, 추워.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출근했어요. 아침에 어디 잠깐 들렀다 올 때가 있어가지고 직원들 출근하기 전에 가게 안에 있는 박스들 조금 정리를 하고 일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정리된 거예요? 깨끗해진 거예요? 음, 오해하시면 안 돼. 문 좀 닫을게. 어, 되는 것만 확인하고 드리면 돼. 바이오스 업데이트라 저기 뭐 벤투스하고 게이밍 제트라는 거 있고, 그다음에 저기 뭐 게인워드 피닉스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거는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토요일 온 분들은 오늘 안 오면 또 다음 주 토요일로 오셔야 되니까. 아침이라 지금 처음 오신 분이라 오늘 가능은 해요. 그래서 시간은 조금은 걸릴 거예요. 티 칠천이고 바주카 플러스 지금 마지막 거지?
네.
우체국에서 아침에 열 개가 와야 되는데 안 왔어. 근데 좀 이따 로비 한번 가볼게.
어제 쓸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응, 안 했어도 돼. 내 지금 한번 로비 한번 가볼게. 지금 좀 이따가. 안 켜, 아, 이게 켜지는 건가? 추가가 된다고 했다는 거죠?
네.
그래도 정확하게 추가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려면 뒷판을 뜯어봐야 돼요. 이 회사가 어디 건지 아세요? 아답터가 분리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 들어간다고 했다고요? 아, 잠깐만요.
그,
램 자리가 아니고 에스에스디 자리라고 여기가? 뭐 그러면은 뭐 공인비도 딱히 뭐 그거 할 건 없고 스크래치가 살짝 할 수 있어요.
아, 네?
아, 이렇게 바로 꼽는 거네. 어, 이거는 바로 작업 가능해요. 어, 이래 바로 꼽는 거네. 이래 만들어 오백 기가짜리 한번 인식이, 이게 나사가, 나사 같은 거 추가로 들어오고 이런 건 없었죠.
네.
우리 나사 쓰면 되기는 하는데 인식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좀 볼게요. 어, 이백오십 기가로 꽂아갖고 요 밑에 홈 잘 보고 해야 된다. 위에 홈에 꽂으면 안 된다. 이백오십 기가짜리로 꽂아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너 세게 안 채울게요?
응, 디스크 관리 들어가가지고 통으로 잡아줘요. 안에 뭐 남아있는 부품을 쓰고 싶은 게 있다고?
에스에스디 하나만.
지금 나머지 못 쓰겠네. 폰 보아하니. 에스에스디 뭐가 들어있어요? 이 이공육공이 실제로 요구하는 파워치가 오백 와트 이상이거든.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는 않아.
음,
이공팔공 티아이도 보면 육백오십이라고 되어 있거든.
음, 네네.
음, 그래서 이제 그렇다고 오백을 쓰지는 않고 약간 여유 있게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여유 있게 육백에서 칠백 사이로 가라고 하는데 저거 쓰면 무난할 거예요.
여, 여유 있게, 예. 음,
국민 파워잖아 이제.
네.
카트를 통째로 갖고 오면 돼. 조립을 해달라. 어떤 부품들인지 한번 보고. 램은 어디 있지? 램, 메모리. 빡 메인보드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저게 메인보드잖아.
아, 맞아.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어요.
음, 다 다시 덮어놓고. 씨피유 쿨러는 그냥 이거 쓰고, 케이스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네.
약간 헷갈리는 분들인데 우리 생각에서 일시불 해주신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 상관없어.
아, 그, 아, 그건 아니고, 일시불로 하면은 포인트가 되고, 이제,
어, 어, 알고 있지? 할부하면 포인트 맞지? 그런 것 때문에. 맞아, 맞아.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무이자 할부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뭐 더 손해보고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손 이야기하는데 가끔 아이고 무이자 할부하면 사장님 수수료 더 나가 그런 거 없어요?
음, 예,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예. 용산에 가서 직접 사신 거예요? 아니면 지마켓으로?
하다 보니까 중고로 직구, 직구를 했어요.
중고로? 아, 아, 중고로 해외 직구?
아니요, 중고로 이게 마침 이거를 미리 여러 개 사신 분이 있어서.
중고는 아니네.
네, 그러니까 미개봉 정품이에요.
아, 미개봉 얼마, 얼마던데요?
오십만 원을. 네.
오, 싸게 샀네요.
그 사람이 저거를 한 열 몇 개를 회사에서 샀대요.
아, 개인한테 사신 거죠?
네, 네.
구천칠백 케이가 지금 오십만 원이면 되게 싼 건데.
그러니까요.
다 사지 그러셨어요. 어, 음, 음, 잘 사셨네.
하나 팔고 나머지 하나 남은 거를 가지고 샀어요.
알겠습니다. 일찍 끝나면 전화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스티커 하나 더 붙여놔야 돼. 떨어질 거다. 삼육오가 오늘 조금 있다가 우리 손에 올 거야.
예, 아,
삼, 어, 아직 온 게 아니고, 삼육오가 지금 출시되어 있는 회사들은 아소스하고 애즈락만 지금 삼육오가 먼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 현재 삼육오는 애즈락인데 램 슬롯은 네 개일 거야. 아직 내가 보지도 못했어. 오늘 지금 도착 예정이거든요.
네.
한번 보자.
될 것 같거든요.
다 나와, 나와 있을 것 같은데. 램 슬롯 네 개 있고.
아, 네, 이걸로 해주세요.
괜찮네. 어, 엠 닷 투가, 오, 야, 이거 삼육오 보드 괜찮다, 이거.
괜찮아요.
히트 싱크, 삼육오인데 히트 싱크가 있어. 이것도 스틸로 돼 있고. 음, 음, 음.
예, 그거가 마음에 듭니다.
아니, 애즈락 거야. 어, 애즈락에서 이번에 좀 신경 써서 만드는 것 같은데. 뒤에 포트 한번 보자. C타입도 있네. 피에스투도 살아있고.
네,
디앤디 과장님이 이걸 되게 밀더라고. 내보고 이거를 한번 써보라고 해갖고 주문을 하긴 했는데, 어, 이거 앞으로 이 또 이거를 내가 좀 대세로 좀 써야 될 것 같다. 한 뭐 두 시간 동안 여기서 어디 뭐 산책할 거 있으면 산책하고, 그 안에 우리가 오면은 보드가 오면 전화를 할게.
예, 예,
그러면은 이걸로 이제 만약에 이 보드가 정상적으로 와야 되는데 택배가 밀려서 안 온다거나 그러면 이제 디앤디에서는 보냈거든.
예. 안 오면은, 예, 그쵸.
어저께 보냈다고 하는데 열한 시인데 그제? 여기서 다섯 시, 여섯 시간 동안 시간 보냈는데 왔는데 아우 택배 안 왔다 하면은, 램이나 그래픽카드 같은 저런 부품들은 조립을 다 해놓고 나중에 오면 그냥 꽂아버리면 되거든.
예,
근데 메인보드는 다른 걸 해놓고 꽂을 수가 없잖아.
예, 그렇네요.
그래서 그런 거지. 심지어 씨피유 같은 경우도 그냥 뒤에 꽂기만 하면 돼. 근데 이제 그거는 좀 곤란하니까.
사만 이천 원 결제 확인하시고.
램 솔로 불량이었던 거지? 잘 되지?
네, 사 번은 되는데 일, 이, 삼 번이 안 됩니다.
어, 오케이, 알았다.
네, 잘 되네요.
이게 아침에 주문받은 건가? 구천사백하고 팔천오백은 성능 차이가 성능이 거의 그냥 똑같다고 봐도 돼.
네.
그러니까 육 코어 육 스레드고 팔천오백도 육 코어 육 스레드거든.
네.
똑같아. 근데 이제 얘는 그래픽 코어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내장 그래픽을 안 쓸 거면은 사실은 상관없어요. 이걸 써도 저걸 써도 상관없는데 우리도 판매하는 입장에서 조금 애매한 거야.
아,
팔천오백하고 구천사백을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구천사백에 그래픽 코어도 빼놓고 가격은 팔천오백 가격으로 판다라고 뭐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불필요한 걸 줄여서 뭐 좀 슬림 다이어트를 했다, 그래도 구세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도 여기서 이거를 선택하는 게 좋을까 저걸 선택하는 게 좋을까 물어보면은 애매하다, 그지?
네. 네.
음, 근데 물론 정품의 기준으로 보면 당연히 팔천오백이 조금 더 비쌀 거예요. 팔천오백이 이제 벌크 쪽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 댓글이나 이런 걸 봐도 알겠지만 구천사백 에프에 대해서는 좀 감성적인 반감들이 조금 있는 거는 사실이야.
네.
근데 이게 이제 성능에 대한 반감이라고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구천사백이 기대했던 만큼 성능이 안 나오는 거에 대한 반감인 건지, 그래픽 코어를 빼줬으면은 그에 응당하게 뭘 좀 강화를 해야 되는데 그래픽 코어만 빼고 뭔가 좀 특별하게 강화된 부분이 없다.
네.
그게 좀 섭섭하다. 이제 이런 쪽을 좀 감성적으로 좀 격하게 표현이 되는 부분들이 있겠지. 총각이 선택을 해. 구천사백으로 할 때 팔천오백으로 할 때 팔천오백으로 가?
팔천오백. 팔천오백. 네.
이게 왜 포장이 돼 있는지 알, 아세요?
아직 안 했다는 건가요?
아니, 다른 사람한테 갈 뻔했어.
왜요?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있었는 거야. 근데 그분이 오면서 계약서를 안 갖고 왔어. 그래서 우리 직원이 그걸 꺼내줬는데 포장 다 하고 나서 이상하다 하는 거지.
아,
케이스가 분명히 내가 선택한 게 아닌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계속 하면서 <laughs> 그냥 가버린 거지. 다른 데 갈 뻔했어. 우리도 되게 곤란해질 뻔했어 사실은. 계약서를 안 갖고 오고 하면 이제 그런 일이 생겨. 많잖아 우리나라에 이름 같은 사람이. 업그레이드 하는 거 제가 한번 켜봐봐. 작동력 안에 뭔지 한번 보고. 성능업이 아니고 에스에스디만 장착을 하는 거라 어디 걸어야 되겠구나.
음, 여기
부팅시켜서 바이오스 하면 들어가 봐봐. Advanced onboard device 들어가 봐봐. 바이오스를 찾는 SATA 에이치씨아이 있지? 오케이, 됐다. 나 없어. 부트에서 잠깐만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들어가 보자.
우리는 분리가
에이치씨아이로 하면 되겠다. 요거는 시간을 오늘로 잡아줘. 지금 열두 시잖아. 세 시로 잡아줘.
네, 분리가 되네요.
아, 야, 이거 경첩이 있네?
네.
헐. 어, 오, 야, 희한하네.
좀 힘줘서 넣으면은 여기 자석이 있어서 그 막.
야, 이거 허범죄 아니야? 근데 완전 밀폐를 시켜버린 거야, 고무를 가지고. 그건 좋긴 한데 소리도 안 나가면은 열도 안 못 빠져나가. 뭐야, 이걸 다 이렇게 덮어버린 거야?
네.
그럼 열은 뒤로만?
뭐 요거는 이렇게 떼도 디자인이 되네요.
음.
여기 망 같은 게 있네요.
뭐 다 덮어버리면은 그렇잖아. 뒤로만 옆에도 완전히 틈도 고무로 다 막아버려. 그렇다고 소음이 안 나오는가? 소음은 뒤로도 나올 거 아니야.
네.
<laughs> 소음이 못 나오면은 열도 같이 못 나온다는 뜻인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예쁘긴 예쁘다. 토요일은 다섯 시에 문 닫아요. 그러니까 늦어도 한 네 시 반까지 오늘 오시든가 아니면 월요일 오시든가 하면 돼.
예, 예. 아, 오늘 찾아갈게요.
알겠어? 그럼 세 시 이후에 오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세 시 반까지 오면 되죠?
네, 세 시 반 이후에 오면 넉넉합니다. 오늘 우리 거 없으세요? 오늘 우리 거 없어요?
네, 오늘
그래? 토요일 날 이 시간 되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거든요. 이 무슨 팬 미팅 행사가 있는 건지 저렇게 다 모여 있다? 뭔가 방송국은 이쪽인데 왜 이쪽은 <laughs> 조용하고 저쪽에 저렇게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다. 그죠? 저기 또 사람들 되게 모여 있다. 오늘 엑소야? 오늘도?
쏘는 이제 끝났죠?
어, 네 엑소 끝났다는 말 여기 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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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인생 끝나고 싶어.
아니, 네, 끝난 게 아니라
다시 이야기해봐.
방송이 끝났다는 거죠.
아, 그, 그거지? 엑소 끝났다는 뜻은 아니지?
아니죠.
어, 그럼. 편의점 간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올려놓을게요. 직원들 와서 저거 먹고 싶은 거 올릴 거예요. 저기 대만 샌드위치는 아직 안, 다 나갔어요? 그거 물어 왔는데. 오늘도 우리 라볶이 같은 거 해 먹을까? 편의점 라볶이. 음, 그렇지? 알았어. 저 꺼내놓을게. 음. 까르보 볶기 하고. 오늘 편의점식은 내가 특별식을 하나 올려놨거든? 가서 보면 아마 만족할 거야.
오늘 새로운 쿨러 조립에 도전한.
여보세요?
예, 여기 컴퓨터인데요.
네.
여기 에스에스디하고 램은 나중에 다는 건가요?
아니요, 그 본체 케이스 안에 넣어놨어요.
본체 케이스?
네.
메인보드 케이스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 케이스 있잖아요. 컴퓨터 케이스.
네네.
그 안에 파워랑 같이 넣어놨어요.
파워랑 같이 넣어놨다고요?
네.
파워랑?
파워 그 시소닉 거랑 같이 넣어놨어요.
시소닉 파워? 아니, 이 안에 파워가 어떻게 들어가요? 이 케이스 안에? 이 안에 파워가 조립이 돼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그 파워 그냥 박스 그대로 같이 넣어놨어요. 뽁뽁이랑. 그 강화유리 제가 열고 안에다 넣고 뽁뽁이 넣고, 예.
아, 안에, 이 안에 넣어놨다고?
아, 이 안에 에스에스디하고는 요 안에 뽁뽁이 안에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네, 수고하세요.
네.
그러신 라면 엄청 맵습니다.
어. 아, 그래? 엄청 매운 게야?
여기요. 어제, 아, 저번에 제가 먹어봤는데 치즈 없이 못 먹을걸요?
까르보나라인데 매워?
매운 까르보나라잖아요. 엄청 매워요.
네, 들어가세요. 응.
오, 살짝 불닭이랑 비슷하구나.
야, 오늘 푸짐한데? 얘 용도는 뭐야?
네? 사장님 매울, 매울까봐 이거 드시고 진정하시면 됩니다.
아, 음, 그 정도로 각오하고 먹어야 되는 거야, 이게?
네.
야, 너도 젓가락 하나 한번 주라, 야. 젓가락을 거기서 준 거야? <laughs> 뭔가 정열적으로 보이는데? 음, 야, 뭔가.
진짜 매워요, 그거.
에이, 이제, 남자 이 정도는 먹어야지.
저는 안 먹겠습니다.
근데 양이 좀 맛있네.
음.
먹을만한데? 조금 살짝 맵긴 하네. 이제 올라온다.
근데 하필이면 김밥도
그냥 매운 거. 야, 나 설마 이렇게 매운 건지는. 야, 이건 양이 너무 작다.
제가 많이 먹었어요.
아, 그래? 두 젓가락이네. 이게 맛있겠다.
광고 드시겠습니까?
아니, 맛있네. 이거 혼자나 둘이서 저녁 술안주로 하긴 괜찮겠다. 소주 안주로 해갖고 혼자 간단하게 라면 하나 끓이고 이거 끓이고. 나 유시영 결혼한지 몰랐다, 야. 아니, 연락을 안 하니까 결혼한 걸 알 수가 있나. 언제 결혼했는데?
꽤 됐어요, 저.
애도 있다고?
네.
이런니 말이지.
네.
아, 그래갖고 이번 영화도 찍었어. 대단하네.
칠 년에 결혼했네요.
아, 재작년에. 이야, 대단하다. 아, 냉동실에 넣어놨어? 어, 다 넣어놔. 나도 조금빨리 그래. 나 아까 저거 킹스톤 에스에스디 교체는 내가 지금 작업할 거니까 하고, 라는 저거 마무리야.
좀 더 있어요.
뭐야? 뭐 이런 램이 있어? 어, 이거 진짜 다이아몬드야?
네. 네. 이거, 이거 저희만 빼가지고.
하늘만 빼자. <laughs> 티 안 날 것 같은데. 야, 이 보드 끝, 끝내주게 생겼다. 생긴 게. 방열판을 세 개나 해놓고, 이게.
이야, 쿠키야. 짜잔. 여기다 놓을게.
와, 뭔가 되게, 잠깐만, 이게 뭐야, 그런데?
누를 때 손이 아프네요.
불이 들어오는 거겠지? 지금 막 올렸어요. 바빠. 조금만 기다려. 순서대로 해드릴게. 이거는 어떻게 오셨죠?
쪼매난 거?
그때 그 화면 안 나와가지고.
접수증. 어, 일로 와봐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안녕하세요.
저 혹시 케이스?
어, 잘 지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공칠공 게이밍 맞나? 예. 확인하고, 또, 그래 한번 들다가 한번 떨어뜨려가지고, 한번 오지게 한번 내한테 혼날 거다.
오지?
그러다가 오지.
강원도 오지 산골?
아, 그러니까 확실히 아까 말한 것처럼 전에 조립할 때도 우리가 이야기를 했죠.
예,
이천대 그래픽카드에서 있는 그 이슈가 있다고.
예, 예.
교체를 하면 괜찮아져요. 교체를 하면 괜찮아지니까 바로 교체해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대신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는 리부팅 해볼 거고 게임도 한번 실행시켜 보고 그렇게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좀 기다려
혹시 에이치엠
네, 세 개 들어가요.
보도록 하세요. 화면이 뜨는 걸 좀 봐야 되니까.
H 앞에 세 개 들어가요.
화면은 일단 잘 뜨거든요.
이거 하나. 국가가 무너질 때 우리는 일어선다. 국가가 무너지면
아, 뭐 내가 처음 보는 게임 이름이 되게 많다. 아니, 이게 얼마 됐죠?
아, 에이,
이게 조립해 간지?
이거 삼, 삼 주 됐어요, 삼 주.
저희가 쿨러마스터 엠비 오일일을
음, 삼 주 만에 증상이 나타난 거네.
예.
샀는데 팔오구
삼 일 전에 한번 깨짐 현상, 프리즘
어.
그런데 그 쿨러마스터
현상이
음,
팬을 떼가지고
조금씩 나오면서 화면이 딱 멈추더라고요.
음, 그래. 음, 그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컴퓨터에다가 저 팬 그러고서 나중에 한번
음,
팬이 몇 밀리짜리죠?
일 층에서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오늘 갑자기.
충분히 확인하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하던 게 이거가? 야, 이거 근데 뭔데 이런 시스템이지? 모니터를 세 개를 연결하신다는 건가요? 두 개?
일단 기본 두 개죠.
두 개.
예.
제가 알기로 이거는 디브이아이, 에이치디엠아이, 디스플레이 요렇게 세 개가 있을 거예요. 용산에 몇 군데 가보셨나요?
한 네다섯.
그러니까 그렇죠. 용산에 다섯 군데에서도 한 군데도 안 해준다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아마 그쪽에서도 그런 식으로 요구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서버 관리용으로 쓰신다는 컴퓨터인데, 그러니까 그런 컴퓨터의 조립을 이렇게 우리가 뭐 조립 대행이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 신티크라고 이제 액정 타블렛 그 포케이로 다 쓰는데 네. 그래픽이 업그레이드라는 그런 거.
요런 부품을 용산에 가져가가지고 내가 부품을 사올게 조립을 해달라고 하면은 뭐 몇십만 원을 달라고 그러든지 아니면 보통 안 해준다고 그러죠.
음,
우리는 조립 대행을 할 때에 아주 기본적인 조립비를 받고 조립을 해주는 매장이에요.
네. 음, 음.
이런 건 아마 전문적으로 조립을 해주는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하지는 않아요. 예.
아, 그, 제가 용산에서 한 세 군데, 네 군데 다니니까, 그 허수아비님한테 한번 부탁해봐라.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아, 급한 건 아닌데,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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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위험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용산에서 안 해준다는 이유가 나름 부품들이 굉장히 고가형 부품들이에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에이엠디 코어스 높은 거 쓰는데, 그걸로도 한, 한, 분석하는데 한 칠 일 정도 걸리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이제 이런 동네 매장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네, 네, 어.
그 사람들이 말한 것처럼 워크스테이션을 따로 한번 구매를 해보시든가.
아, 워크스테이션은 있는데, 워크스테이션으로 서버 해가지고 하니까,
음. 저희들이 뭐 멀리서 오셨다고 뭐 해드리고 할 수 있는 그런, 제가 뭐 기본으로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부품이 아니에요.
음, 네, 어, 어, 어,
이거 붙들면요, 우리가 직원 한 사람이 거의 한 하루 가까이는 다른 일을 못해요.
네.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하다가 조금 문제가 생기거나 뭐 에러가 생겨버리면은 이거 갖고 또 어떻게든 이브이지에이 같은 경우는 죄송하지만 요거는 저희들이 그거 <laughs> 그, 그, 예, 그러니까 이거 저희들이 이거를 뭐 어떻게 해드리지는 못해요.
그 천와트에서 가장 와- 안정적으로 되는 게 에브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 용산 분들이 이야기한 게 맞을 거예요. 워크스테이션 전문으로 하는 집을 가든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이거는 저희들 같이 동네 가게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은 아니에요.
음,
이건 뭐 해달라는 거지?
그래픽 뭐, 네.
음,
포케이 이렇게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 좀 사양이 살짝은 부족해서 사칠 몇.
음. 씨피유가 뭐죠? 사십칠 몇으로 해가지고 포케이 모니터가 살짝 부족한 게 아닐 건데요.
그쵸, 많이 부족하시죠.
이걸 뭘 업그레이드를 해달라는 거죠?
그래픽이랑 뭐 씨피유도 이제 하면은 하, 해야 되고.
씨피유는 업그레이드가 안 되고, 저 씨피유를 업그레이드하면 보드도 다 바꿔야 되고, 램도 디디알 쓰리잖아요.
네. 네.
디디알 포로 바꿔야 되고, 이야기를 해줄게요. 여기다 요즘 나오는 이공육공이나 이런 거를 박았을 때 사칠구공인 것 같은데 씨피유가 사칠구공 맞나요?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어, 사칠구공하고 이공육공을 꽂았을 때 이공육공이 자기 성능을 다 뽑아낼 수 있냐면은 또 사실 그것도 아니에요. 흔히 말하는 그 병목 현상이라고 하나? 뭐 그런 게 생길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정확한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자기의 능률이 최대한 발휘가 되지 못할 거예요. 편집하는데 램도 보니까 막 삼십이 기가로 막 팔 기가 꽂았다 또 꽂았다 계속 업그레이드 했나 보네. 그죠? 라, 이게 이공육공 들어가겠나?
들어만 갑니다.
그래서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케이스도 지금 여기 쪽에 막혀 있는 케이스잖아요.
네. 네.
정확한 건 대봐야 되겠지만 조금만 사이즈가 크면은 파워가 이쪽으로 꼽히는 게 꽂히지가 않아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사이드로 이 안에 쑥 들어가 버린단 말이야, 이쪽으로.
예, 예, 예. 예.
지금 구육공인데 포케이 편집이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
해상도가 잘 이게
포케이를 제대로 편집을 하려면은 그러면요.
네, 편집까지는 안 하거든요. 그냥 뭐 영상 보는 데 있어서 무리 없게 뭐 끊기거나 그런 거 없어요.
예, 예. 우리가 테레비로 흔히 보는 포케이하고 컴퓨터로 틀어서 본다거나 뭐 게임을 본다거나 하는 거는 완전히 달라요.
네.
테레비는 그냥 송출해주는 신호를 받는 거지만 컴퓨터는 안에서 compress, decompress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압축과 압축한 걸 풀어서 다시 표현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씨피유 쪽에 영향도 많이 받죠.
음, 네. 제가 주로 하는 작업이 이제 포토샵으로 이렇게 그림 그리는 작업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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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영상이라든가 그런 거 편집을 굳이 하는 건 아닌데,
음, 고민을 해보도록 하세요. 바이오스에서 잡혀? 이번엔 불이 안 들어오네. 잠깐만, 지금 다 안 들어오는데 나중에 다 해대고 나서 바이오스 한번 들어가 봐봐.
뭐가 문제인데?
아, 진짜 이런 거는 일단 끄고 그러면은 램만 위치 바꾸고 전원 뽑고.
일단 꽂아놓고 나중에 이공팔공으로 바꿀 거니까 파워를 그냥 뽑아달라고 할까?
어, 그렇게 해달라고 그랬던 것 같아. 일단 꽂아달라고 했던 것 같아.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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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케이스 어디서, 어디선가 나지?
씨피유가 먼저 오는데 그렇게 됐네.
I'm done.
이게 스틸 레전드일 가능성이. 아, 이게 탑파워다. 이거 스틸 레전드가 씨제이로 오나 보구나. 요거 집중력 시계 아나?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이십오 분 동안 집중하겠다 하고 딱 스타트를 하는 거야. 이십오 분 동안 딴 일 안 하고 딱 그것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게 필요해. 동영상 편집하다 보면은 자꾸 딴 생각이 들거든. 어떤 날은 있잖아, 한 시간 동안 편집을 했는데 요만큼밖에 못하는 날이 있어. 아, 아, 효과 있지.
효과가 있을까?
효과 있어야 돼. 사만 얼마 주고 산 건데 효과 없으면 이 시계 만드는 사람 찾아가갖고 내가 따질 거야. 엠 닷 투 히트 싱크도 세 개 달려있고 이런 게 예쁘긴 예쁘거든.
예.
근데 금방 봐서 알겠지만 내가 필요한 기능 이외의 것들이 너무 많이 달려있는 것들은 사실은 조립성도 떨어지고 나중에 좀 여러 여러 문제들이 생길 가능성도 사실은 좀 있어요. 그래서 추구하는 바는 아니기는 해요.
어.
안 달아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달고 싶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상단에 팔면, 달면 이런 식으로 돼요. 여기 보이죠?
아, 여기도 상단에 달려있네요.
아니 아니 기본 아니에요. 이거는 그 튜닝 한 거예요.
아.
기본으로는 안 달려 있어요. 위에만 달면 되는데 요런 케이스들 있죠. 뭐 요런 팬도 있고 요런 거 템페스트라고 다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에요. 하얀색하고 뭐 이렇게 내가 몇 가지 색깔이 있어요. 뭐 원하는 색깔로 달아줄 수는 있어요. 뭐 뭐 있지?
저게 다 하야?
파란색, 녹색, 흰색, 또 뭐 빨간색.
빨간색.
아, 요렇게.
네, 빨간색은 제고고.
잠깐만 있어봐. 지금 저쪽 샤보이 그, 어, 다 돌리신 거라 이쪽으로 올 거예요. 이제 호수가 되게 많잖아. 기다려봐. 응, 잘 잡혀? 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직접 조립했는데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원래 되던 거를 조립을 한 건가? 되는 걸 뭘 왜 조립을 한 거야?
그 쿨러하고 파워가 시끄러운 것 같아서 바꿨더니.
메인보드에 불은 들어와요.
패널선에 스위치 잘 꽂았나 확인해 주고, 브리스 같은 건 씨피유도 끄, 끄집어냈나? 씨피유는 안 끄집어냈지?
아, 제이프 표현이 잘못 고친 거.
그거만 확인해주고. 요거를 따면은 요 반대쪽에 비닐하고 고무가 덮여 있거든. 그거를 싹 벗겨내고 거기다 오일을 두 방울만 떨어뜨려 가지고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칼로 조심해서 따. 이건 육 개월짜리 응급처치야. 육 개월, 일 년 지나면 소리가 또 나거든. 어떤 거는 여기 고무마개가 있고 어떤 거는 여기 고무마개가 없거든. 보면 오일이 완전히 말라버린 거야. 여기다가 오일을 딱 두 방울만 들어가 봐봐. 똑똑 두 방울, 한 방울 더.
딱 덮고 돌려드리고 다시 꼽아주면은 소리 안 나가. 지금 우리 해야 되는 게 뭐 뭐지? 네 시 오십 분으로 잡자. 인터넷 저거가 내 우리 근무 시간을 왜 제가 지 마음대로 정한대?
제가 가서 바꿔놓을까요?
평일은 일곱 시, 토요일은 다섯 시. 저 서브 지났죠? 처음부터 수리나 들어오는 것들은 다 월요일이나 화요일로 미루자.
도착을 하셨어요. 근데 딱 이 전원 스위치를 연결해주는 선반, 선만 잘했으면
중학생이야?
이게 네.
할 줄 아는데 손 댔나?
몰랐어요. 그냥 유튜브 보고 왔어요.
그래도 뭐 다른 거보다는.
할 줄 모르면서 말라 손을 댔노? 해 힘주고 이발 딱 깨물고.
그러면은 그리고 나머지 뭐 지저분해 보이는 거 그냥 적당히 타이로 묶어놨어요?
응. 근데 공부를 조금 더 하고 해.
네.
니 근데 쿨러는 제대로 다른 거 맞아? 구리스 제대로 발란 거 맞아?
어. 네, 아마.
아니 뭐 지금 이야기하고 제대로 발랐어? 그래 알았어. 근데 접수는 해주는데 명확한 원인을 찾는다고 기대는 하지 마세요. 못 찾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일단 저 제가 나름대로 그래픽을 에이에스로 보내보고 말씀해 주신 대로 한번 해보고 그래도 문제 있으면 다시 한번 찾아오든지.
응, 응, 어떻게? 응, 음. 답답하신 건 알아. 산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컴퓨터 파란 데서 모르겠다 하고 그래픽카드 새로 샀는데도 안 되고 답답하기는 알겠어. 근데 이게 우리가 그 과학수사대도 아니고 뭐 그런 거, 그런 거 있잖아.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미결 사건들만 모아서 해결하는 그런 영화 형사팀 있지. 차라리 그런 거면 좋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조립이나 상담 없이 정말 수리만 다른 데서 못 고친 수리만 전담으로 뭐 어디서 지자체에서 지정을 받아서 해라 하면 사실 하겠어. 근데 우리가 사실 그렇지는 않거든. 우리 가게를 운영해야 되니까 판매도 해야 되고 상담도 해야 되고 하는데 저런 정말 미결 사건 같은 컴퓨터들이 들어와 갖고 거기에 우리의 에너지나 이런 것들이 시간이 다 쓰이다 보면 정말 해야 되는 걸 못한단 말이야. 오늘도 아까 간단한 건 한 두 대 바로 봐줬어. 어, 그래픽카드 교체를 했는데 뭐 고장이 났다거나 또 아까는 뭐였지? 패널 선을 잘못 꽂았다거나 또 뭐 하나 또 있었잖아. 메인보드 불량 난 거 우리가 서비스 센터에서 통화를 해주긴 해. 해주긴 하지만 저런 거는 우리도 참 힘들지. 우리 총각도 두 시간 기다리고 있고 이제 저기도 기다리고 있고 이러는데 답답한 건 알겠어. 그러니까 어제 어제 그런 일이 있었다. 아, 이 양반은 빨리 한참 기다리는데 포장은 안 해주고 딴소리 한다.
아, 괜찮습니다.
<laughs> 부천이었나 부평이, 부평이었나 인천인가 컴퓨터 수리를 맡겼는데 안 돼가지고 맡기고 전화가 와서 받으러 갔는데 뭐 보드가 나가고 뭐가 나가고 뭐가 나가고 수리비는 사십만 원이다.
아, 맞아, 맞아.
수리 안 하고 그냥 가겠습니다 하니까 얼마 달라고 했다 했노?
팔만 원이요.
팔만 원 달라고 그랬대. 사실은 잘못된 거거든. 뭘 점검을 했는지도 말을 안 해주고 그냥 보드도 나가고 씨피유도 나가고 다 나갔대. 근데 고치면 사십만 원, 점검은 팔만 원. 이 말이 안 된다. <laughs> 사실 안 되는 거야 이게. 근데 이제 그 손님도 수닥수닥 하기 싫어서 나, 나오시긴 했대. 그냥 왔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결론은 그냥 보드만 고장이 초기 불량이 난 거야. 그러니까 그런 일이 다는 아닌데 일부 그런 집이 있겠지. 그런 일이 자꾸 생기니까 그래 우리 직원들하고 내하고는 거짓말은 안 하거든. 거짓말은 안 하는데 우리가 다른 데보다 실력이 아주 좋거나 손발이 막 세 개, 네 개 달린 사람들이 아니야. 한정된 <laughs> 시간, 그제?
네.
근데 그렇게 생각해 주는 고마운데, 하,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오는 걸 다 받아들이면은 우리가 수리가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정말 그런 거지. 이 좀 말하기 좀 이상하지만 병원 응급실에 정말 응급 환자만 와야 되는데, 그제? 감기 환자, 뭐 손가락 조금 비인 환자, 이런 환자들이 오고 다른 응급실에 갔는데 거기 마음에 안 든다 다 오고 이러면은 진짜 급한 환자들 있지. 내원 환자들 이런 걸 못 보는 그런 경우. 야, 정말 적절한 비유다.
맞습니다.
야, 알아. 정말 적절한 비유다, 그지?
갑자기 자화자찬하시는 근데 인정을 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어. 우리도 그냥 다른 병원의 평범한 응급실하고 똑같은 응급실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총각이 앞에 있으니까 총각한테 내가 하소연을 하는 거야. 기대를 많이 해주시는 건 고맙지만 그냥 나도 그냥, 그냥 평범한 실력이 엄청 뛰어나고 다른 모든 수리점에서 못 고친 컴퓨터를 막 한 번에 툭툭 보면 아 이건 이거다 하고 뒷짐 떡 지고 앉아갖고 그 허준처럼 그지 침 한 방 탁 나면은 막 다 죽어가던 닭이 벌떡 일어나고 그런 거는 없어 세상에는. 허준이 전설적인 사람으로 남아있는 거지 불가능한 거지. 그렇게 좀 이해를 해달라고 유튜브를 빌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말이 길어서 듣기 싫은 표정이다. 확실히 아니야?
네, 아닙니다. 네.
어. 니는 되게 듣기 싫은 표정이다. 가장 말 많다고.
I am Groot.
음. 조심해서 아주 너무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저 냉장고에 커피 한 개 드리고. 그러니까 지금 학생은 라데온을 생각해야 되는데 에이엠디를 생각한 거 아니야, 그지?
네.
에이엠디와 인텔은 씨피유의 관계이고 이거는 그래픽카드의 관계야. 그러니까 학생이 말하는 그래픽 작업을 할 때 색깔이 깊다는 것은 에이엠디 라데온을 말하는 거예요. 이해, 이해됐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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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씨피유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예.
요게 새로 나온 신제품. 이게 제가 보여드릴 스틸 레전드하고 이 컴퓨터 주인이신, 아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요, 요 컴퓨터 주인 잠깐 와보세요. 요게 이제 디앤디에서 새로 나온, 이거는 이제 에이엠디용 새로 나온 보드고, 이게 이제 그 인텔용 새로 나온 삼육오 보드거든요. 메탈 히트 싱크들이 이렇게 세 개가 따다다다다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딱 뭐라 비쌀 무늬가 그대로 따라 내려오잖아. 나름 폼을 많이 잰 거지. 가성비가 굉장히 잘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엠 닷 투 와이파이 소켓도 있고, 이게 엠 닷 투가 두 개가 있어. 이 가격대에 이렇게 나오는 게 쉬운 게 아니지. 애즈락에서 어찌 보면은 작정하고 나왔다는 느낌도 드는 보드예요. 얘가 포트가 세 개가 다 있어. 알지비까지. 봐, 봐, 봐. 유에스비 삼 점 공이 네 개나 있고. 그러니까 괜찮아. 나도 지금 사진으로만 보고 실물로는 오늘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 구성이 굉장히 괜찮아. 내구성이나 그런 건 두고 봐야 되겠지만 수리가 한 대 남았지. 이게 뭐였더라? 어, 윈도우 들어가지는데 꺼졌다 켜졌다 한다라는 거거든. 요거만 자 다음 주에 출근해서 보자. 그러면 다른 수리들도 대략은 끝났다. 오, 박스 정리 좀 할게. 아, 그거는 내가 할게. 그거는 네 퇴근하고 스틸 레전드하고 온 것 좀 진열해야 돼서 자리를 너희들은 양보를 하도록 해라. 굉장히 장래가 촉망되는 <laughs> 보드들이 좀 들어온 것 같아요. 요거 디앤디에서 준 거, 아, 테이프 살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laughs> 과장님들이 테이프를 하도 잘 주셔갖고 디앤디 테이프도 제법 예쁜데? 많이 기다렸어요. 야, 아이고 뭐 오늘 일이 하도 밀려가지고 그런 거야. 뭐 라는 데이트도 없고 상관없잖아.
데이트 있는?
밤새까 오늘?
저 오늘 친구들이랑 모여가지고 게임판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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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네. 마이크로닉스
아, 혼종이다. 탱크 궤도.
탱크 궤도?
네, 사만 구천오백 원짜리. 그리고 이거는 메탈 프라이머라고 하는 건데. 네.
이게 사만 구천 원이 세요?
네. 쇠로 된 거 이제 궤도 세트인데 한쪽에 구십구 개.
음. 헐, 이걸 다 조립, 하나하나 조립을 하고 한다고?
네. 재밌어요. 이제 그 영화 보면서 하다 보면 시간 금방 가요.
<laughs> 빨리 가라. 화장실 들리지 바로 들어오지 마, 바로 가.
이걸로 아기팀 만들어야 돼.
어, 이번 주도 저번 주처럼 살짝, 어, 살짝 늦었습니다. 라인하르트는 삼십 분 연장 근무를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오늘도 한 두 대 정도의 수리는 저희들이 접수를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좀 그런 부분도 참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또 할 수 없는 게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들한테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오시는 분들한테 그 기대를 만족시키지 이 자신이 사실은 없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죄송하달까 미안하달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 겨울이 다가갑니다. 저도 퇴근하고 휴식을 좀 취하고 좋은 일요일, 일주일 중에 가장 좋은 날이죠. 토요일 퇴근 시간. 옛날에 직장 생활할 때는 토요일 날 한 시에 퇴근을 했는데 그때가 참 좋은 시간이었는데 저로서는 지금이 토요일 오후 다섯 시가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쉬는 게 최고 좋죠. 노는 게 최고 좋지. 세상에 뭐 쉬고 노는 게 싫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저도 내일 하루 푹 쉬고 올 거니까 여러분들도 일요일 이불 속에만 있지 마시고 나가셔가지고 좋은 일요일, 정말 온전한 나만의 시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주일 동안.